자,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div 하고 이제 박스 일. 사실 그냥 div 태그를 쓸 거면 박스 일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태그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박스 일 하고 min height 백 퍼센트, 아, 브이에이치로 할게요. 이렇게 두고 body margin 영. 그 다음 min height라는 게 여러분 뭐죠? Min height. 자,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보통 여러분 div의 display가 block이기 때문에 width 값은 우리가 딱히 지정을 해주지 않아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늘어납니다. 그쵸? 근데 height 값은 어떤가요? 블럭이든 inline block이든 둘 다 값을 정해줘야 되죠. 그쵸? 근데 자, body도 element가 있는 만큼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Element가 있는 만큼. 그럼 당연히 이 해당 element도 있는 만큼만 이렇게 늘어나겠죠. 근데 여기서 min height라는 거는 제가 지금 여기 안쪽에다가 아무것도 안 줬죠. 뭐 글자를 쓴 것도 아니고 아니면 다른 태그를 넣은 것도 아닙니다. 그쵸? 안쪽에 비어 있는데 이제 여기서 min height라는 거는 내가 지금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최소 이 정도 높이는 가지고 살아가겠다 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근데 최소 높이에요. 최소 높이. 그러면 max height는 뭘까요? 그쵸. 최대로 늘어날 수 있는 길이. 만약에 여러분이 max height를 천 픽셀로 맞춰놨어요. 근데 내가 쓰려는 element가 천이백 정도 돼요. 그러면 천이백으로 맞춰놔도 천 픽셀 초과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 높, 높이, 최대 높이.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최소 높이. 이렇게 하면은 최소 너비. 내가 아무리 뭐가 없어도 최소 이 정도는 가지고 태어나겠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max width는 이제 최소, 아 최대죠, 최대. 나 최대로 늘어날 수 있는 길이가 천 픽셀까지 하겠다. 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분이 나중에 반응형을 한다거나 경계값을 잡아줄 때는 이 min height랑 뭐 min width 아니면 max height, max width 이런 걸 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잘 보세요. 백 브이에이치라고 하면요. 얘가 뭐냐면 자, 박스 일에다가 제가 background color를 좀 넣어볼게요. 여러분의 안구 보호를 위해서 green으로 놓겠습니다. 박스 일 맞죠? Green. 그리고 max min width가 아니라 min height죠. 자, 백 브이에이치라는 건 뭐냐면 화면 비율에서 얼마만큼 차지할 건지, 이건 한 십분의 십 정도 됩니다. 근데 요거를 오십 브이에이치라고 하면 화면의 반절, 화면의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Height 값은 참고로 absolute를 쓰지 않는 이상 퍼센트가 안 먹습니다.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제 화면 값을 조금 화면 딱 이 크게 맞춰서 잡고 싶다라고 하면은 브이에이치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 브이에이치는 화면의 높이를 다 쓰겠다라는 거고, 이거는 화면이 이제, 이제 커지면은 그만큼 또 넓어지고 좁아지면은 좁아지고 이런 식으로 비율이 맞춰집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여러분 height잖아요. Height는 브이에이치로 맞추시면 됩니다. 브이에이치. Height랑 H랑 똑같죠? 그리고 어, 나는 width 값을 맞추고 싶다 하시면요. 이제 width는 브이더블유입니다. 브이더블유. 그럼 가로로 반절. 그냥 요거 따라가는 거예요. 만약에 H면은 height, W면은 width. 그래서 width 값, width 값도 브이에이치로 맞추지 않습니다. Width는 브이더블유예요. 자, 그 다음 제가 이제 이 div 안쪽에다가 div 하고 일, 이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이거 두 개 추가했습니다. CSS는 작성된 게 이것뿐입니다. body margin 영 줬고요. 그 다음 min height 백 브이에이치한테 진짜 min height 백 브이에이치 줬고요. 박스 일한테는 background color green 줬습니다. 자, 그런 다음 저는 여러분들이 저 글자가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조금만 키우겠습니다. 박스 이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font size 한 삼 rem 정도면 잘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어차피 여러 번 안 써도 되니까 맨 위에다 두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작성하셔도 돼요. 그런 다음 제가 이제 박스 일이 지금 부모죠. 얘한테 display flex를 주겠습니다. 자, flex를 주게 되면 뭐다? 박스 일 자체한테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산하에 있는 자식들 있죠. 얘네들 일, 이. 얘네들이 flex의 요소로서 작동이 될 수 있다. flex 속성은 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점 박스 일 밑에 있는 div한테 기본적으로 background color를 sky blue로 주고요. 이 중에서 last child한테는 좀 신선한 색깔을 써볼까요? 자, 요렇게 아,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light salmon 이제 잘 되죠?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뭐 색깔은 여러분 주고 싶은 걸로 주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얘네들 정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flex를 쓸 때는 되게 많다 했죠. 이 속성, 관련 속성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이 flex 속성을 정리해 놓은 그 표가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서 처음에는 계속 연습하시면 아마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면은 우선 저는 지금 박스 일한테 주고 있습니다. 박스 일, div가 아닙니다. 부모죠? 부모한테 align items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flex 관련 속성 중 하나입니다. 자, align items는 세로 정렬을 할 때 쓰는 속성인데 요거를 stretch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뀐 게 없죠? 그쵸? 그렇다는 건 뭐다? 그쵸. 기본값이다. Stretch는 왜 여러분 막 스트레칭 한다고 쭉 뻗죠? 그런 것처럼 이 부모의 높이에 맞춰서 자식들의 높이가 쭉 늘어나는 게 stretch입니다. Display flex를 했을 때 그 밑에 자식들의 align items는 stretch가 되면서 이렇게 쭉 늘어나게 돼요. 그러면 부모의 높이를 자동으로 따라갈 수가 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센터 하면은 가운데로 갑니다. 그리고 flex start라고 하면은 위쪽으로 가고요. End라고 하면은 아래쪽으로 갑니다. 마치 우리가 absolute로 top, bottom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의 레이아웃 요소로서 얘를 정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flex입니다. 특히 세로 정렬할 때 정말 유용해요. 자, start로 맞춰놓고 그 다음 가로 정렬하는 거는 justify content입니다. 기본적으로 flex start 적용하는 건 똑같아요. Start 하면은 왼쪽 정렬, end 하면은 오른쪽 정렬, 얘도 마찬가지로 센터 하면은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원래 얘를요, 이 가운데다 놓고 싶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됐죠? Position absolute 주고 top, left 오십 퍼센트 준 다음에 transform으로 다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빼줬죠. 근데 얘는 그냥 center center 하시면 끝납니다.
뭐 아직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아, 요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파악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justify content한테는 이제 좀 특별한 기능이 더 있는데 바로 space 관련 속성입니다. 자, space around가 있습니다. 근데 잘 보세요. around가 주변이란 뜻이죠. 자, 부모의 너비가 요 정도 있고 우리가 부모한테 display flex를 준 다음 justify content를 flex end, center, 뭐 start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space around로 주게 되면은 이 부모가 가진 너비를 반절로 쪼개가지고 얘네 주변에 여백을 두게 됩니다. 주변에. 얘를 기준으로. 이해되실까요? 이해되실까요, 이거? 자, around는 뭐다? 주변이라는 뜻이니까 아, 아이템들 이렇게 주변에 여백이 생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 space between이 있습니다. between은 사이라는 뜻이죠. 예, space가 여백이잖아요. 여백을 가운데다 두겠다. 이 사이에 일과 이 사이에. 그래서 이 사이쯤에 이렇게 여백을 가지게 됩니다. 만약에 세 개면은 이렇게 정렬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 이거 지금 다 안 외우셔도 됩니다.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정렬을 할 수가 있다. 뭘 쓰면? flex를 쓰면은. 이게 모두 다 flex여야지 가능한 것들입니다. flex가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자, 그 다음 더 있습니다. 아주 많아요. 보통 flex랑 align items, justify contents가 부모한테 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속성이고요. 다음 자식선에서 잘 보세요. 지금 제가 space between으로 떨어뜨려 놨고 그 다음 가운데 정렬을 시켜놨죠. 그쵸? 근데 이 중에서 만약에 일이 어? 나는 위쪽에다 정렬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얘 혼자 위쪽으로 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제가 어, 밑에다가 제 첫 번째라고 했으니까 first child한테 이제 align self라는 게 있어요. self가 이제 스스로, 스스로잖아요. 자, 이 align self라는 걸 통해서 나는 센터가 아니라 flex start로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얘 혼자 위쪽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 end 하면 당연히 얘 혼자 밑으로 가요. 자, 그래서 이 flex를 쓰면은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애들을 정렬할 수가 있다. 이번에는 display flex 빼고 나머지를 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flex를 줬을 때 나란히 나오는 이유는 flex wrap이라는 게 일단 nowrap이어서 줄바꿈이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 justify content가 flex start여서 왼쪽에 나오는 거고 align items라는 게 stretch여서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잘 보시면 여러분, 얘네가 지금 아이템이고 여기에 여백이 있죠. 이건 누구 거? 그쵸, 부모 거. 근데 만약에 자식 선에서 나는 width 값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지만 이 부모가 가진 남은 여백을 내가 혼자 다 쓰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제 그게 바로 flex grow예요. 기본값은 영이고요. 이거를 하나라도 일이라도 높이면은 남은 공간을 얘가 다 차지하게 됩니다. 그쵸? 근데 제가 여기서 이거를 first child라고 하고 똑같이 grow 일을 줘볼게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반씩 나눠 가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남은 여백도 활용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 일에 어떤 절대적인 의미가 있는 거냐? 그건 아니고요. 얘는 상대적입니다. 지금 둘 다 일씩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일 대 일인 거고 얘가 구십구여도 뭐 상관없습니다. 구십구 대 구십구 대 구여도 그냥 일 대 일로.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가져가냐. 얘가 만약에 백이면은 그만큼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이 숫자에 어떤 의미는 없다. 그냥 누구와의 경쟁에서 누가 더 앞서냐. 그게 우선입니다. 만약 이 대 일이면은 진짜 높, 이제 너비를 이 대 일로 가져가는 거예요. n분의 일에서.
그래서 grow라는 건 뭐냐면 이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공간이 만약에 얘를 빼면요. 이 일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최소 요 정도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공간을 얘가 어떻게 쓸 건지를 정할 수 있는 게 이제 grow입니다. Grow를 빼면은 당연히 다시 부모 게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자식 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를 해도 지금 일을 해도 아니면 뭐 백을 해도 똑같죠? 남들과의 경쟁에서 앞서기만 하면 됩니다.